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파트가 알고싶다 이소장입니다. 지금 예쁜 주택들이 보이시죠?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얼핏 보면 팔공산 전원주택 마을을 연상시킵니다. 주택이 아주 예쁜 주택들이 이렇게 모여져 있는 그런 아주 예쁜 마을입니다. 전원주택 마을 같은 도심 속의 마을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대구 북구 금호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마을입니다. 북구 금호 사수동은 택지개발지구입니다. 그래서 본토지와 같이 단독 전원주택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상업시설, 그리고 단독주택지, 점포 겸용 주택지, 초, 중, 학교까지, 공원까지 이렇게 조성된 곳이 바로 택지개발지구죠. 택지개발지구 중 단독주택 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동네가 매우 조용합니다. 식당이나 상업시설은 차로 약 한 1분 거리 위치한 아파트 단지 주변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프라가 아주 훌륭한 그런 동네죠. 보시다시피 수십 채의 단독주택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 도로도 아주 반듯반듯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택지 개발지구라서 그렇습니다. 주택 모양도 아주 제각각 아주 예쁜 주택들이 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 주택지는 다가구 원룸 건축도 안됩니다. 오로지 단독주택지밖에 건축이 안되는 제1종 전용 주거지역입니다.
집이 굉장히 이쁩니다. 평수는 다 비슷비슷하게 분양이 되었습니다. 약 한 70평에서 75평 전후로 당시 분양이 되었죠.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단독주택을 지을 수 있는 단독주택 토지 매매입니다. 아주 급하게 급매가로 지금 매물 접수가 되어서 급하게 촬영을 지금 나오게 되었습니다. 나만의 정원을 꾸미고자 하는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러나 여러가지 여건상 마음은 있지만 실천을 하지 못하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죠. 그렇다면 바로 오늘 매물이 적지가 아닌가 그런 생각해 봅니다. 지금 보이는 부분 공원입니다. 단독주택지 옆에 이렇게 공원길도 아주 넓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집이 본인만의 스타일로 건축이 다 되어 있습니다. 70개 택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한 60개 이상 건축이 되었습니다. 지금 나대진 땅은 토지는 거의 없습니다. 이제 오늘 매물은 지금 이쪽으로 가서 여기부터 계속 전부 양쪽으로 단독주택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바로 여기 있는 이 토지입니다. 토지가 전부 반듯반듯하게 분양이 되었습니다. 정사각형 토지입니다. 이쪽이 정남향이고요. 그 이쪽을 보고 건축을 하면 되겠죠. 도로는 전부 8m 도로를 접하고 있는 오늘 토지입니다. 저 앞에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토지도 아마 건축된 지가 얼마 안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변 토지, 주변 주택은 거의 2층 주택으로 건축이 되었고, 오늘 토지의 건폐율은 50%, 용적률도 100%입니다. 그러니까 70평. 오늘 토지 면적은 233.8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70.7평입니다. 건폐율이 50%니까 건축 면적이 1층에 35평, 용적률 100%입니다. 2층에 35평, 전체 연면적을 70평까지 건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거의 대부분의 주택이 2층 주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네가 매우 조용합니다. 단독주택을 꿈꾸는 분들, 전원주택을 꿈꾸는 분들, 그렇다고 외곽으로 여건상 갈 수 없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 매물 급매가입니다. 평당 350에 진행을 합니다. 주변 시세 대비 급매입니다. 350에서 마음에 드신 분 절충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문의 주시면 저와 함께 임장 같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파트 가고 싶다 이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